좀 내려갈 것 같아.
내일 저녁에?
어.
아,
고무풍선, 어, 고무풍선 향 나는 초콜릿.
천재적인 발상이었어. 너무 웃기다. 푸도 있어요, 진짜. 으,
너무 웃겨.
귀엽긴 해. 이렇게. 아까도 이랬는데, 아.
이러면 우리 인플루언서
딱 그거야.
사진부터 냅다.
아직 덜 익은.
VLOG 써야겠다.
심지어 향은 존나 럼푸.
맛있겠다. 와, 버섯이 너무 살벌하다. 다 네 거야.
진짜?
아, 나 버섯을 안 먹어.
가리고 하는 사람 진짜 많으니까. 그리고 나이가 바뀌었잖아.
응.
그 나이로 얘기해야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고.
나는 그냥으로 내 이게.
그 나이 바뀐 나이로?
나 한 거.
아니, 안 바뀐 나이. 원래 다 그렇지 않아?
그치?
만 나이로 얘기 안 하지 않아?
근데 내가 빠른 년생이라서 원래도 나이가 두 개였어.
아,
그니까.
사회적 나이랑 진짜 내 나이 이렇게 두 개였는데 그거 기준으로 나이가 바뀌니까 나 나이가 네 개가 된 거야. 그래서 난 내 나이가 뭔지 모르겠는 거야.
아, 있지, 다 추가돼.
친구들이랑은 어떻게 지내? 너 친구들 너 다 공이 아니야, 친구들?
친구 방송이지.
하다가 핸드폰 들고 얘기하다 핸드폰 들고 미친 거 아니야? 아, 웃겨 죽겠네.
카메라 너무 이르고 나한테 9월까지만 좀
응.
맞아, 그리고 나와 있으면 나와 있는 게 나았지. 근데 또 소년생에는 집에 있는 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 막 돈이 너무 드니까.
우와.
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내가 많이 새로 만들었지.
아,
좋은 것 같아.
오. 그거 뭐 하는 거야?
얼마나 말랑말랑하지 맨날.
아, 귀엽다. 살벌한 것 같기도 하고. 아, 진짜 웃기다. 너 혼자 감성 타고 있어봐. 제 옆에 파워블로거가 있어요. 아, 소개해드립니다. 기다리고 있.
언니 카페인 중독 맞아? 확실해?
아, 빵!
응.
완전 그게 아니라
언니가 먹어본 거면 완전 머리 붓기였어? 아니 이거
어 그냥 완전 파블로바로 이렇게 하고 생크림 넣고 과일 넣고.
응. 사실 일단 학교 다닌대.
차라리 차라리 가면 가는 거. 음, 분실물 있나요? 가성비 있고 귀여운 걸로 골라봤어.
지금 너무 귀여워. 말도 안 돼.
해버렸네.
유튜브에 찍을 땐 보통 다들 어떻게 올릴까?
안 가려도 돼, 너. 난 쳐다볼 같은 거 없어.
괜찮? 근데 나만 가리고?
아, 언니가 가리고 나는 그-
밖에 안 보여.
이게 더 나은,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, 언니?
이거 내 컷 만들어 올게. 컷. 실패!
아니야.
어떻게 생각해? 원망. 원망.
오히려 이게 더 잘 나오는 것 같긴 하고.
지도 안 보면 못 가.
어, 안 돼.
지도 담당.
사쿠야가 주주주 바바바 하는 거 알아?
사쿠야가 주주주 봐봐봐. 아, 봤던 것 같은데?
너는 양주주주 바바바 하는 거야.
음.
빨리 시간 켜질까? 먹을게요. 넌 뭐야? 넌 간장이야?
응.
난 무조건 간장.
나 초장 절대 안 먹어.
아우 진짜 맛있다.
음.
엄청
어, 사람들이 보면 우리 얼마나 이상하게 볼까?
아
각자 자기 할지 할 것밖에 알아.
턱받이.
네. 딱 그런 느낌이야. 근데 제천은 한 거리가 다 그거야.
어.
그래서 호객을 해. 막 자기가 잘해주겠다 이렇게 하는데 내가 옛날에 키조개랑 가리비만 무한리필이 되는지 어, 어, 어.
뭐? 아, 그 막 그리고 걔네 반 잘라서 이렇게 하나인 척하잖아.
그런 거, 어. 그런 게 골라서 먹는 거는 거지.
어.
내가 옛날에 그 두 병을 받 그냥 가는 시간만 얘기해주면 돼. 왜냐면 내가 완전 시골 살아가지고. 그런 거, 그런 거 있어?
이거 몰라?
몰라.
자작하면 남자가 안 생긴다 막 이런 거 있잖아.
그래? 난 자작이 신인데 완전. 나 자작 완전 좋아해.
넌 있었을 때 해서 그런가 봐.
그런가? <laughs> 없을 때 하면 안 되겠다.
그런 거 진짜 논산 오면 다 뜬다.
논산도 있지. 논산 방탄도 왔었고, 어.
그러니까 그 우리 연무대 연무대 오면 다 뜬다. 기사에 <laughs> 기사에 증거가 있는데 자기 혼자 난타부였어 이러면.
아니 진짜 아니야. 익숙하지 않아.
그럼 나 완전 처음 들어보는데? 난 처음 듣는 게 맞긴 하겠지? 와우.
시간이 좀 촉박해서 재워줘.
안 가도 될 것 같아.
뭐라는 달라지면 진짜 모르겠어. 이 사진만 보면 우리 달라진 거 진짜 모르겠어.
꿀에 찍어 먹는 게 맛있어.
왜? 불쌍해. 난도질.
햄버거. 음식 너 그거 같아.
햄부기부기
나 그거 진짜 잘해.
해봐.
햄복이 햄복 햄버거 햄복 스탁 삼불크 햄버가오가 햄비기 햄버거 햄버르크 햄비기 오내 눈을 차려거라.